혼디 듣고 혼디 알고 혼디 지꺼지게 말씀. 지금 여러분은 케이비에스 제일 라디오의 사랑 좋은 제주를 듣고 계십니다.
네, 아이들의 행복한 제주 학교 가는 길 시간, 김겸주 리포터가 학교를 찾아가서 행복한 학교 생활하는 아이들과 선생님의 생생한 목소리를 담아오고 있습니다. 만나보죠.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엔 어느 학교 가볼까요?
네, 서귀포시 남원읍에 위치한 태흥초등학교 다녀왔습니다.
어, 멀리까지 갔다 왔네요. <laughs> 네.
네, 제주형 자율학교 마을생태학교로 지정돼서 그에 맞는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음, 네.
이 마을생태학교는 마을의 역사와 문화, 자연 환경을 체험하고 이해하는 교육활동하면서 학교와 마을의 연결성, 학생들의 삶과 연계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에 태흥초등학교는 바다 해자를 써서 해너울 교육과정을 운영하는데요. 넓은 바다를 향한 학생들의 행복한 배움이 큰 물결을 이룬다는 뜻입니다.
음.
태흥초등학교는 교실을 떠난 학생들이 직접 보고 느낀 것으로 특별한 도감을 제작했습니다.
도감을 제작했어요? 어떤 도감일까요?
네, 바로 태흥 바당 생물 도감입니다.
음.
태흥초등학교 삼 학년 일곱 명, 사 학년 열여섯 명과 선생님이 직접 마을의 태흥 바다를 탐함, 탐방하고 또 발견한 다양한 생물들을 직접 그린 건데요.
네.
직접 눈으로 보고 특징을 살려 그림으로 그리고 길이와 특징을 기입해서 태흥바당 생물 도감을 펴냈습니다. 관련해서 태흥바당 생물 도감에 참여했던 학생의 소감 들어보시죠.
네.
저는 사 학년 일 반 고나연입니다. 자주 가는 우리 동네 바닷가에 가서 관찰한다고 하니까 재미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 번 가고 두 번 가다 보니 바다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바다에 사는 염생식물에 대해서 잘 알게 되었고 개쑥부쟁이랑 우묵 사스레피를 했습니다. 개쑥부쟁이는 처음 봤었을 때 연한 보라색이었어서 진짜 예뻤어요. 잎의 색깔 중요하게 색칠했어요. 염생식물 그림을 두 개 그리니까 힘들긴 했지만 결과가 좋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음, 지금 우리 그 김겸주 리포터가 도감을 갖고 왔어요.
네.
<laughs> 지금 고나연 어린이가 그린 게 개쑥부쟁이.
네.
그림 왜 이렇게 잘 그려요? <laughs> 사진이랑 똑같은데요? <laughs> 네. 근데 일단은 거의 매일 보는 바다일 텐데 직접 이렇게 뭔가 찾아보고 관찰하고 도감 만드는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이 여러 장의 도감 중 직접 그림 페이지를 보여주면서 특히 심혈을 기울였던 부분을 알려주기도 했고요.
네. 어.
이 그리는 작업이 힘들기도 했지만 완성했을 때는 뿌듯해서 뒤쪽에 장문의 후기를 작성했던 이 비하인드도 공개를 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또 한 명의 학생 만나보시죠.
저는 삼 학년 일 반에서 왔고요. 이름은 최준우예요. 부채개랑요, 전망독이요. 조간대 근처 암석 또는 자갈지대의 돌 밑이나 바위 틈에 있고요. 건드리면 다리를 움츠리고 움직이지 않는 습성이 있습니다. 정망독은 부채개보다 훨씬 작았어요. 현미경으로는 점 같은 거가 있었어요.
이번 이 도감 만들고 나왔을 때 소감하셨어요?
음. 나왔을 때요? 생각보다 잘 그렸어요.
<laughs> 정말 잘 그렸어요.
네, 실제로 잘 그렸습니다.
정말 잘 그렸어요. 왜 이렇게 그림들을 다 잘 그려요? 아, 근데 왜 이렇게 귀여워요, 또. 우리 최준 어린이. 어, 어, 인정합니다. 음, 너무 잘 그렸네요, 진짜.
네, 이 태흥바당 생물도감 제작을 위해서 학생들은 사월부터 시월까지 삼 학년은 스물세 번, 사 학년은 서른두 번 태흥리 곳곳의 바다로 향했습니다.
어. 네.
조간대 웅덩이에 서식하는 바다 생물과 연안 습지 생물, 또 해안가에 서식하는 텃새, 철새, 바닷가의 염생식물까지 직접 관찰하고 그려서 도감을 한 장 한 장 채웠는데요.
어, 네.
관찰한 생물을 주제로 시를 쓴 학생도 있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와 함께 직접 쓴 시 함께 들어보시죠.
네.
저는 태흥초등학교 사 학년 일 반 김하늘이라고 합니다. 돌가시나무와 토끼풀을 했습니다. 태흥 일 위 앞바다에서 돌 사이사이를 눈으로 관찰하고 하니까 관심을 지게 됐어요. 사이사이에 가시가 있는데 그거를 조금 중요시 그렸고 위에 튀어나온 게 있는데 그것도 그렸습니다. 창작해보라고 해서 생각을 해보고 생각을 해보고 하니까 시를 지으게 된 것 같아요. 돌가시나무이니까 김하늘. 바람이 불던 어느 날 돌가시나무는 계속 있습니다. 한 달 뒤 열매가 맺혔습니다. 한 달 뒤 꽃이 피었습니다. 한 사람이 돌가시나무를 만집니다. 아, 따가워. 왜 따갑냐고. 돌가시나무니깐.
<laughs> 네. 어, 그림도 그리고 시까지 지었어요. 어, 아니, 근데 아까 그 부채 개도 그렇고 돌 가시나무도 그렇고 우리는 그냥 뭐 개가 개지 <laughs> 가시나무가 그냥 가시나무지 싶은데 이렇게 다 다른 거잖아요.
네. 음, 네.
이 친구들은 이런 걸 다 이제 구별할 수 있게 되고 또 음, 그동안 봐왔던 게 또 다른 때와는 또 다르니까 훨씬 더 애정을 갖고 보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는.
네.
음.
그리고 또 아이들이 본 이 순수한 이제 버릴 것 없는 그 자체의 그림으로 그리다 보니까 더욱 솔직하고 자세한 묘사가 가능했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진짜 이 도감은 보물 같아요.
네.
네.
이 우리 마을 바다에 서식하는 생물을 그리거나 알아보는 데 그치지 않고 이렇게 시를 쓰거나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음.
앞서 이제 아이들이 그림을 어떻게 이렇게 잘 그리냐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 미술 시간과 연계해서 이 관찰한 생물을 세밀하게 다채롭게 표현한 방법도 따로 시간을 내서 배웠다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어.
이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을 함께한 선생님을 만나봤습니다.
네.
태흥초등학교 삼 학년 담임 김현수 선생님입니다.
네.
바다에 같이 나가서 관찰하는 모든 과정들, 동식물에 대해서 저희도 이번 계기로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면서 또 학생들한테 알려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같이 공부하는 그런 입장에서 어, 바다에 가서 여러 가지 동식물을 관찰하고 그리는 과정은 거의 학생들이 잘 했던 것 같고요. 정보들 어떤 식으로 찾는지 많이 도와줬던 것 같습니다. 이 도감을 만들면서 학생들이 바다에 대한 관심이라든지 바다에 살고 있는 동식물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과 사랑이 높아진 것 같고요. 관찰하고 직접 자기가 그리고 이렇게 멋있는 결과물까지 만들어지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좀 주체적으로 참여하는 과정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선생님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참 많은 걸 배우면서 또 마을을 굉장히 또 사랑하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음.
이렇게 삼 학년과 사 학년 학생들이 반년 동안 쉰다섯 번의 탐방으로 만든 태흥바당 생물도감은 전교생에게 배부가 됐고요.
네.
학생은 물론 학부모에게도 반응이 정말 좋아서 올해에도 이 해너울 교육과정 더욱 확대해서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저들은 제주형 자율학교 중에 마을 생태학교로 지정돼서 해너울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태흥초등학교 정말 귀여운 아이들을 만나봤습니다. 오늘 잘 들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겸주 리포터와 함께했고요. 사랑 좋은 제주 오늘 순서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